그림 두 장이 있네요. 이 그림의 주제는 큐브 모양에 달려있는 아주 작은 키링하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리본이었어요. 근데 이 두 장의 그림들의 구도는 같아요. 그리고 이 두 장의 그림의 조형 요소의 활용도 같아요. 그리고 포지션도 같아요. 근데 뭐가 다를까요? 이것이 조금은 더 저는 평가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그림도 너무 잘했지만 완성을 하고 났을 때에는 상당히 좀 단순한 느낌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좀 변화가 좀 적은 이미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 요소를 찾아보죠. 그 요소는 시점이에요. 이 지금 주제부에 두 개의 물체가 있는데, 그 키링에 달려있는 큐브가 있는데, 그 두 개의 키링에 달려있는 큐브 자체가 너무 재미없는 면비례를 갖고 있는 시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요 두 개의 키링은 같은 크기, 같은 포지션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체적인 시점의 변화로 인해서 면대비가 상당히 재밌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러면 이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분명히 시점이라는 것을 얘기를 할 때에는 면적에 관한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동일한 면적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죠. 동일한 면적이 있을 때 이렇게 면분할이 되어 있는 것과 이렇게 면분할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이거는 단순한 평면의 이미지기는 하지만 어느 것이 한 번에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순식간에 시선을 사로잡는 그 이유는 많이 이것이 갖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분명히 면적의 대비로 인해서 시선이 재미있게 리듬감을 타고 움직이게 되죠. 근데 이것은 시선이 같은 면적에서 지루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시선의 움직임이 좀 지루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평면에 대한 이미지가 입체의 시점과 무슨 연관성이 있느냐? 있죠. 분명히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삼각별을 두 개를 그려볼게요. 삼각형 두 개를 그려봤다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는 120도, 120도, 120도 정육면체에 대한 이미지를 만든다고 했을 때 이 이미지는 이런 식의 벌집 모양의 형태가 되면서 1면, 2면, 3면이 보이는 물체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투시가 들어갔을 때에는 살짝의 변화 축이 생기면서 입체가 3D 공간에 뜨게 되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요 삼각뿔의 형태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도형을 만들었을 때에는 이와 같은 형태의 도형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면 1, 2, 3. 이 1, 2, 3의 의미는 없어요. 3면에 보인다라는 의미인데 지금 요 각도에 따라서 분명히 지루한 입체를 그릴 것인가, 그리고 굉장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있는 물체를 그릴 것인가에 대한 차이가 만들어지게 돼요. 근데 저희가 물체를 그릴 때에는 이것을 그냥 수업적인 언어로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 투시 박스를 그린다라고 하죠. 지금 이런 투시 박스를 그려놓고 원기둥이든 아니면 원뿔이든 어떤 내용을 그릴 때에는 음각으로 조각을 하듯이 물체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학생들은 습관적으로 이와 같은 어떤 정형화된 일반적인 투시틀을 만들어 놓고 형태를 깎아내다 보니까 재미있는 시점을 만들어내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투시 틀, 쉽게 얘기해서 무언가가 만들어지는 하나의 박스 공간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와 같이 메인 축이 있고 그 다음에 서브가 있는 그와 같은 어떻게 보면은 공간을 만들어 놓고 물체를 배치하고 깎아내는 것 자체가 연습이 돼야 됩니다. 이것은 항상 습관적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지적받을 거예요, 학생들이. 그렇다라고 했을 때에는 요것들에 대한 뭔가 내가 시작점이 잘못되지 않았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 요소가 이 그림 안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아주 조금의 차이만 있을 뿐 이면과 이면과 이면의 변화가 분명히 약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투시에 대한 이미지만 줬을 뿐 이면과 이면과 이면의 이미지가 변화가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시점이 움직이질 못합니다. 하지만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이쪽은 메인축의 위를 바라보고 있는 확실한 이미지가 있고 이것은 약간 밑에서 정면을 바라보는 이미지에 대한 시점이 확실하게 느껴지죠. 그러다 보니까 측면에 대한 느낌들이 분명히 공간화되고 그리고 메인 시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와 같은 요소들 때문에 시선이 상당히 재미있게 움직이고 그리고 평가자들로 인해서 이 그림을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와 같은 요소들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와 같은 면적에 관한 것들을 잘 기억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소를 한번 찾아볼게요. 또 한 가지 요소는 매핑되어 있는 면의 변화예요. 분명히 이 큐브라는 것 자체는 움직일 수 있는 소재고 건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사물을 주는 학교로 유명하죠. 분명히 변화 가능한 것들을 줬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 사물을 만지면서 그것의 변화된 요소들까지 관찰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관찰만 해서 그냥 직관적인 관찰만 하는 사람과 그것을 움직이면서 현상적인 관찰 아니면은 기억에 있는 관념적인 관찰들까지 해내서 그걸 옮겨내는 사람에게는 차등된 점수를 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요 매핑되어 있는 이미지들을 요리조리 움직여가면서 자신이 최적화된 이미지로 구성을 해냈죠. 그리고 분명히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동적인 요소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제한된 요소의 도형이지만 그것을 돌림으로 인해 가지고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렇다라고 하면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돌려라 라고 얘기를 하지만 많이 못 돌립니다. 이유는 뭐냐면 어려워해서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와 같은 기본적인 투시 틀에 관한 이미지가 확실하게 머릿속에 있는 친구들이라면 이것을 옮기는 거에 대해서는, 이동시키고 변형 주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보시게 되면 분명히 여기서 큐브의 모양을 만들어낸다라고 해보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살짝 이 정도의 각이 이동을 했다. 이 각이 이 정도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얘는 당연히 딸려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얘 면은 당연히 요 기준에서 본다면 얘가 올라갔기 때문에 얘도 조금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요 각에 맞춰서 얘가 이제 올라간 거니까 얘 만나는 거를 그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그려주면 될 일이에요. 그리고 얘를 그려주면 될 일입니다. 그리고 얘를 여기에 맞춰서 그려주면 될 일이거든요. 그럼 이걸 색연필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색연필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지금 여기 올라가게 되겠죠? 어느 정도는 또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런 식의 형태로 변형이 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 요소들 같은 경우가 아이들이 시도하지 않아서 어렵게 느끼는 거지. 그리고 저희가 컴퓨터가 아닌 이상 이걸 똑같이 X, Y, Z축에 뭔가 꼭지점을 맞출 필요는 없어요. 분명히 투시에 대한 큰 축에 대한 이탈이 안 생긴 상태 내에서 그거를 뭔가 돌릴 수 있다는 건 과감성이 필요한 거죠. 근데 아쉬운 게 있어요. 지금 요 두 장의 그림을 다시 한번 제 앞으로 갖고 와 볼게요. 아쉬운 건 뭐냐면 저희가 지금 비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체 비례에 대한 거를 수정을 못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분명히 두 개의 물체를 눈사람처럼 쌓아놓는 형태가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분명히 이것과 이것에 대한 비례를 달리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것에 대한 비례는 그대로 놔둔 상태 내에서 이렇게 변화를 주다 보니까 큰 변화가 좀 약하죠. 그러면 지금 이것에 관해서 본다라고 했을 때 이 친구가 약간 작아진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약간 작아진 이미지가 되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약간 커진 이미지로 변화를 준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전체적인 면적감이 보이시나요? 이 친구는 뒤에 있고 이 친구는 앞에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공간에 대한 이미지, 중앙 포인트이기는 하지만 앞으로 진출을 하면서 분명히 공간에 대한 인지를 해줘야 되는데 같은 크기의 요소를 넣다 보니까 그와 같은 요소들이 많이 빠져 있죠. 저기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부분은 결론은 면적이에요. 면적으로 인해서 공간에 대한 깊이가 달라질 수 있고 면적으로 인해서 재미난 시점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선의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면적을 변화를 준다라는 건 대비를 준다라는 거예요. 면적을 쓸 때는 대비를 꼭 생각을 해야죠. 분명히 대비가 없는 면적은 죽은 면적이에요. 이거를 쭉 기억을 하신다면 시험장에서 첫 번째 화도를 뜰 때, 첫 삽을 뜰 때 면적 대비를 어떻게 설정하고 그것이 곧 시점이 된다라는 거, 이걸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